안녕하세요. 베리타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열두 별자리 분들 모두 상대방 마음 짧게 알아보는 시간 이집션 카드로 한번 가져볼게요. 그럼 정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양자리 분들부터 볼게요. 양 상대방 분들 마음. 모든 별자리 분들 백 퍼센트 다 이 리딩이 맞다라고는 말씀 못 드리기 때문에 혹시라도 좋지 않게 나오신다고 해도 좀 상심하시지 마시고, 그리고 너무 좋게 나온다고 해도 어, 너무 안도하시지 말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조언 정도로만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양자리 상대방분들 볼게요. 지금 양자리 분들과 양자리 상대방 분들 좀 서로가 좀 답답하고 좀 이게 지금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감잡을 수 없는 관계이신 것 같으세요. 우선 상대방 분들은요, 좀 자신의 시간 갖길 원하시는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어, 자신의 시간 가지시면서 계속해서 좀 양자리 분들 염탐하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아마 상대방 분들이 양자리 분들한테 많이 도움을 받으셨고 어떤 감정적으로도 많이 받으셨던 분들 같으세요. 그런데 지금 그런 감정 부분에 있어서 충족이 되지 않으니까 좀 힘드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상대방 분들 좀 양자리 분들과 거리 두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하지만 완전 놓은 게 아니라 지금 자신의 상황, 자신의 입장에 대해서 좀 곤란한 혹은 확고하지 않은, 좀 자신의 위치에서 흔들리고 힘들어하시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셔서 우선은 좀 자신에게 집중을 하시는 시간을 보내시면서 양자리 분들에 대한 그리움을 좀 계속해서 갖고 계실 모습이세요. 음, 상대방 분들이 현재 양자리 분들과의 관계에 백 퍼센트 집중한다기보다는 좀 다른 부수적인 부분, 자신이 더 신경 써야 할 부분들, 그리고 자신이 관심 갖는 분야가 많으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지금 양자리 분들은요, 많이 답답하실 것 같으세요. 관계가 진행이 잘 되어지시는 모습이 아니셔서. 음, 하지만 상대방 분들이 양자리 분들 약간 전 킵해놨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들이 많이 드세요. 그러니까 어, 저버리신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 다 양자리 분들에게 꽂혀 계신 상황은 아니신 것 같고요. 음, 그렇게 보여주세요. 그럼 사자 상대방 분들 마음 볼게요. 사자.
어... 지금 사자분들은요, 좀 두 분 관계 갑작스럽게 좀 끝이 나신, 종결되어져 계신 분들이 많이 보여지세요. 오늘 좀 자신의 주장 꺾으려 하시지 않는, 그러니까 서로가 각자 자신의 입장과 생각 많이 강하신 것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각자 시간 가지시면서 힐링하고 힘드신 부분 좀 풀어 나가고 계신 분들 보여지고 계신데요. 어, 좀 사자분이신지 사자 상대방 분이신지는 모르겠어요. 좀 다른 이성의 개입으로 좀 우유부단한 행동들 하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사자분들도 아마 많이 답답하실 것 같으세요. 내가 원하는 식의 어, 관계 발전이 좀 더디신 모습이시거든요. 하지만 이 중에서도 어, 반대로 갑작스럽게 두 분의 관계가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어떤 계기가, 그리고 좀 어떤 희망이 보여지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그런데 대부분은 좀, 대부분의 사자분들과 사자 상대방분들은 좀 각자 시간 가지시는 모습, 좀 각자의 소신을 바꾸시지 않는 모습들로 읽혀지고 있습니다. 어떤 좀 트러스트 이슈 부분에 대한 문제점들도 있으셨던 모습이세요. 그러니까 그 약간 깨진 도자기를, 유리병을 다시 붙였는데 그 부분이 좀 아직은 굳혀져 있지 않은 모습? 그러니까 좀 위태위태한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세요. 음, 사수분들 볼게요. 사수 상대방. 사수 상대방 분들 마음. 사수 상대방 분들은요, 좀 감정 절제하시면서 이 관계 그리고 사수분들 바라보고 계신 모습들로 보여지세요. 현재 두 분의 어떤 한 스테이지는 끝나셨다라고 해요. 한 챕터는 끝나셨어요. 어, 좀 종결되어지셨고 좀 각자 자신이 하려고 하는 일 그리고 힘쓰고 계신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계시다고 나오고 계세요. 좀 서로 각자의 시간, 어, 각자에게 좀 집중하고 계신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하지만 은연중에도 조금씩 계속해서 좀 사수분들 체크해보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좀 두 분 관계에 살짝 껄끄러우신 것 같으세요. 상대방 분들. 껄끄러운 느낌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사수분들에 대해서 마음이 전혀 없으신 것도 아니세요. 음, 지금 두 분 서로가 좀 자신의 마음 솔직하게 표현하시지 않고 우선은 지켜보고 계시다, 이런 느낌들이 많이 강하세요. 음, 사수분들은 오늘 좀 깔끔하게 나오셨어요. 그러면 황소 상대방분들 볼게요. 황소 상대방분들. 황소 상대방분들 마음.
황소 상대방 분들은요, 지금 현재 어떤 액션도 취하시지 않고 어떤 마음도 내비치시지 않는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지금 두 분 관계에 놓여 있는 상황 그대로 조금은 유지하고 싶어 하시는 모습이세요. 그리고 자신이 어떤 행동을, 액션을 취해야 할지 이미 계획이 다 되신 모습이세요. 음, 이분 좀 리더십도 있으시고 어찌 보면 좀 고집도 세신 분들 같으신데 음, 계획되어 있다라고 보여지고 계시고요. 어, 황소분들에 대한 마음 굉장히 크세요. 계속해서 바라봐 보고 계신 상황들이시고, 황소분들이 어떤 뭐 액션 취하시지 않으시더라도 자신이 어떤 액션 취하셔서 이 관계에 다가가고자 하는 마음이 크세요. 하지만 그만큼 좀 부담감과 마음의 짐도 크신 모습이세요. 어, 그러니까 자신의 뜻대로 마음대로 이 관계가 좀 잘 움직여지지가 않으시는 것 같으세요. 그래서 상대방 분들이 조금은 힘들어하시는, 힘겨워하시는 그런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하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자신의 의지대로, 자신의 뜻대로 이 관계를 좀 이끌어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굉장히 크시다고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여전히 매력적으로 황소분들 바라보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처녀분들 볼게요. 처녀 상대방 분들이 처녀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어, 처녀 상대방 분들은요, 어, 지금 <laughs> 아, 진짜 처녀 상대방 분들, 처녀 상대방 분들 좀 갑작스럽게 자신의 태세를 전환하신 모습으로 보여지고 계세요. 처음에는 좀 자신이 잘 맞춰주고자, 그리고 서로가 좀 상호작용해가면서 잘 나아가고자 노력을 하려고 하셨던 모습이세요. 하지만 이내 다시 자신의 의지 꺾이시면서 그냥 내 뜻대로 할래, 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래, 난 내 자유가 더 중요해 라는 생각들 하시면서 자신의 생각대로, 의지대로 좀 이 관계를 좀 지치게 만드시는 분들 같으세요. 상대방 분들이. 지금 처녀분들 좀 많이 짜증이 나실 수도 있고요. 좀 답답하신 상황으로 익혀지세요. 그러면서도 처녀 상대방 분들은 처녀분들에 대해 놓아줄 생각은 없으세요. 자신의 뜻대로 하시면서 이 관계가 어, 자신에게 행복하고 좋은 관계인 건 알고 계세요. 그리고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 관계인 것도 아시고요. 하지만 자신의 목적, 자신의 생각, 자신의 의지가 더 중요하신 분들이세요. 그러니까 관계보다는 내가 더 중요한 분이시기 때문에 일단은 어떻게 되겠지라는 생각에 자신을 먼저 두고 관계를 뒤로 하신 모습, 그리고 좀 이 관계로부터 내가 하고자 하는데 좀 리스크를 얻고 싶어 하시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상당히 좀 상대방분 이기적이신 분들이신 것 같고 좀 책임의식 없으신 분들 같으세요. 음, 아이고. 그러면서 또 계속 염탐은 하고 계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러니까 뭔가 내 거, 내 거니까 가끔씩 체크하고 확인해보는 느낌? 약간 이런 느낌이 강하세요. 염소분들 볼게요. 염소 상대방. 염소 상대방분들 마음. 염소 상대방 분들은 어, 염소분들에 대한 마음 굉장히 크시다고 나오고 계세요. 계속해서 좀 나에게 어떤 사인을 보내주신다면 나는 그 사인에 응해서 모든 걸 다 좀 도와주고 나눠줄 자신 있다. 그런 마음이 있다라는 생각이시고요. 굉장히 마음 크시다고 나오고 계세요. 하지만 지금 두 분 사이에 약간 거리감은 보여주고 계시고 좀 염소분들의 사인, 신호 기다리시는 모습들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내가 좀 염소분들에게 맞춰주고 싶다, 염소분들에게 배려하고 싶다라는 생각들이 많으시고요. 만약 두 분이 소통이 되시지 않는 상황이시라면 상대방분들 좀 갑작스럽게 연락 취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혹은 지금까지 뭐 전달하시지 못했던, 자신의 마음 표현하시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좀 털어놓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어, 좋게 지내고 싶어 하시는 마음이 강하신 것 같으세요. 자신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다라는 생각에 좀 다른 방안을 찾아보고 계신 상황들도 보여주고 계시고요. 뭔가 염소분들이 더 이 관계에서는 갑을론을 좀 따지긴 그렇지만 염소분들이 조금 더 갑이신 상황이신 것 같으세요. 상황적으로. 그러니까 누가 더 좋아하네 마네를 떠나서 좀 그 갑의 위치에 있, 있기 때문에 상대가 좀 눈치 보고 좀 감정 기복들도 심하신 모습들이 읽혀지고 계세요. 그러면 쌍둥이 분들 볼게요. 쌍둥이 상대방분들, 쌍둥이 상대방분들 마음, 쌍둥이 상대방분들 마음.
지금 쌍둥이 분들은요, 어, 쌍둥이 상대방 분들과 좀 그냥 지인처럼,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그런 좋은 사람, 인맥 정도로 음, 상대방 분들 좀 그 쌍둥이 분들의 주위에 있으신 분들 같으세요. 어떤 관계로 놓여 있는지는 확실히 보여지지 않으세요. 현재 상대방 분들이 쌍둥이 분들에게 좀 마음을 다 내비치시는 모습은 아니세요. 뭔가 쌍둥이 분들과 잘 지내고 싶고 사랑도 굉장히 많이 품고 계시다, 애정도 크시다라고 나오고 계신데, 음, 지금 무슨 이유에서인지 자신의 마음을 전달할 때가 아니다라는 생각도 크시고요. 지금은 좀 자신의 힐링에 집중을 하고 계신 모습들이 크세요. 뭔가 감정적으로 음, 많이 스트레스 받으시는 것 같으세요. 이 관계 때문에. 또한 쌍둥이 분들로 인해서 어, 감정 기복들이 굉장히 심하시네요. 그래서 지금 현재 좀 내일에 집중하면서 좀 쌍둥이 분들에 대한 그 감정 좀 잊고자 하는 모습들도 보여주고 계시고요. 좀 두 분이 좀 잦은 싸움을 하셨을 수도 있으세요. 상대가 좀 쌍둥이 분들이 다른 이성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도 하고 계시고 자꾸 거리를 두려고 하시네요. 지금 상황에서 좀 지금 잠수 타신 분들도 있으신 것 같고요. 두 분이 신뢰 문제에 대해서 좀 이슈가 있었, 있으셨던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좀 장기적으로 만나오셨던 분들 중에는 좀 두 분 관계 드라마들도 굉장히 많으셨던 모습들이 보여지세요. 하지만 어, 이게 감정적으로 자신이 쌍둥이 분들에 대한 마음이 크기 때문에 정리가 쉽게 되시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좀 이 관계에 대해서 좀 내가 힐링을 하고 좀 마음이 편해지셨을 때 다시 다가가고자 하는 마음들이 크신 것 같으세요. 음, 쌍둥이 상대방 분들은 쉽게 쌍둥이 분들 놓으실 수 있는 분들은 아니신 것 같으세요. 음. 좀 잘해보고자 하는 의지는 있으시지만 지금은 타이밍이 아니다라는 생각들 크시다고 보여집니다. 그럼 천칭분들 볼게요. 천칭 상대방 분들. 천칭 상대방 분들은 천칭분들과의 관계를 깊게 생각하고 싶어 하시지는 않는 것 같으세요. 좀 아직은 미성숙하신 부분들도 많이 보여지고 계시고요. 연애는 하되 결혼은 아니다? 약간 그런 느낌. 어, 좀 잠시 스쳐갈 수도 있는 인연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들도 하고 계세요. 음, 하지만 겉으로는 굉장히 내가 이 관계 리드 잘 해나가고, 그리고 책임의식도 강하고 굉장히 뭔가 음, 연애도 많이 해보셨다, 음, 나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그런 겉모습들 혹은 표현들은 하셨던 것 같으세요. 하지만 속알맹이는 그렇지 않다는 거. 좀 관계 때문에 이 관계로 내가 리스크 안기도 싫고 스트레스 받기도 싫고 그냥 내가 필요할 때만 좀 보고 싶고 좀 자기식대로 연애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같으세요. 그리고 천칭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 분들도 좀 그 부분에 맞춰주시는 분들 그 정도로 보여지고 계시고요. 지금 다른 이성, 그러니까 좀 삼각관계에 놓여 계신 분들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또한 좀 천칭분들이 상대방 분들 생각하셨을 때 내가 지금 연애를 하는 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드실 정도로 자신의 관계를 생각하셨을 때 천칭분들이 스트레스들도 많이 받으시는 분들 오늘 많으신 것 같으세요. 오늘 나와진 부분, 두 분의 관계에서는요. 좀 천칭분들이 많이 답답하실 것 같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그런 느낌들이 강하세요. 그럼 물병 상대방 분들 마음 볼게요. 물병 상대방 분들은 먼저 물병 분들에게 이별을 고하고 떠나셨던 분들이 많으신 것 같으세요. 혹은 계속해서 이 관계를 꼬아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좀 자신이 잘못했던 부분에 대해서도 좀 직면하게 되시면서 계속 물병분들 염탐하게 되시고 좀 내가 좀 소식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들도 보여지세요. 그러면서도 자신의 뜻대로 좀 행동이 옮겨지시지는 않는 모습들이시고요. 좀 내가 너무 심했었던 것 같다, 내가 좀 실수했었던 것 같다 라는 생각들도 하고 계신 모습이세요. 상대방 분들 지금 좀 약간 우울증 같은 번아웃 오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좀 굉장히 슬픈, 지금 전혀 행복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계시고요. 어, 물병분들에게 좀 애정 여전히 크게 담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세요. 하지만, 어, 자신이 그, 이 관계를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도 크시고, 음, 좀 진짜 밤잠 못 이루시면서 굉장히 이 관계 때문에 생각이 많으신 모습들이세요. 물병분들이 이 관계를 좀 풀어나가실 수 있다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주도권은 물병분들에게 있다라고 나오고 계시네요. 어, 좀 상대방 분들도 다시 좀 이 관계에 잘, 음, 이어나가고자 하는 생각들은 크신데, 그런 마음들은 크세요. 하지만 좀 자신이 어떻게 이 관계를 헤쳐나갈 수 있을지, 풀어나갈 수 있는지 방법을 잘 모르시는 그런 모습들로 읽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다시 소식을 좀 취해보고자 하는 마음들은 있으신 것 같으세요. 음, 게자리 상대방분들.
게자리 상대방 분들은요, 게자리 분들과의 관계에서 거리감 굉장히 크게 느끼고 계시다고 보여지세요. 게자리 상대방 분들에게는요, 어, 게자리 분들이 좀 자신의 이상형 뮤즈였던 그런 모습들도 많이 보여지세요. 자신에게 많은 꿈도 희망도 주셨던 분들이라고 나오고 계신데요. 현재 두 분이 내통하고 계신, 소통하고 계신 모습들은 아니세요. 뭔가 좀 이전 좋지 않았던 그런 기운들이 굉장히 침체되어져 있는, 눌려져 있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계시고요. 상대방 분들은 좀 우선은 나 일에 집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들도 하고 계세요. 또한 게자리 상대방 분들이 나에게 이 관계는 주도권이 있다라는 생각들도 크시고요. 이 관계는 다시 쌓아가야 하는 신뢰로부터 다시 형성해 나가야 한다라는 생각들도 크세요. 음, 지금 당장에 어떤 두 분 관계의 뭐 발전이라던가 액션 취하실 그런 모습들은 아니세요. 하지만 상대방 분도 여전히 예민하고 날카로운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뭔가 신기루의 꿈을 꾼 듯한 그런 느낌들로 게자리 분들을 생각하고 계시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세요. 그럼 전갈 상대방 분들 마음 볼게요. 전갈 상대방 분들 굉장히 좀 낙심하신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세요. 두 분 관계에 아쉬웠던 부분들도 많고 후회도 많고 좀 불안한 감정들도 크신 모습이세요. 어, 상대방 분들은 계속해서 좀 전갈분들에게 매력도 크게 느끼고 계시고 좀 함께 하고 싶은, 좋은 결과를 이뤄내고 싶은 관계에 만들고 싶은 마음들이 굉장히 크세요. 하지만 그러면서도 이 관계에 내가 손을 놓아야 하는 건 아닌가라는 그런 의심, 그리고 자신을 믿지 못하는, 자신의 마음을 믿지 못하는, 그리고 내가 지금 전갈분들에 대한 마음을 품는 게 맞는 건가에 대한 좀 다시 재점검 들어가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하지만 여전히 먼발치서 바라보고 계신 모습들 많이 보여지고 계시고요. 좀 전갈분들에게 다가가고자 좀 어떤 계획 잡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전갈분들, 상대방분들은요, 전갈분들과 무조건 음, 기승전갈입니다. 이번 리딩 올려드린 거랑 똑같이 나오셨어요. 좀 상대방분들, 전갈분들에 대한 그 열정, 마음 굉장히 크신데 좀 불안해하세요. 지금 상황적으로 무슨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지금 당장 어떤 액션을 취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들은 있으시고, 뭔가 좀 풀어나가고자, 두 분 관계를 다시 이끌어 나가고자 좀 계획하고 계신 모습들 많이 보여지세요. 그리고 좀, 음, 전갈 상대방분들은 좀 전갈분들 때문에, 어, 영향 많이 받으실 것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음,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마지막 물고기 상대방분들.
물고기 상대방 분들 지금 물고기 분들에 대한 마음은 가지고 가, 계세요. 잘 지내겠거니 하는 생각들도 크시고요. 하지만 뭔가 우리 관계는 이제 끝났구나라고 좀 받아들이려 하는 모습들도 많이 보여지세요. 자신이 이 관계를 풀어나가기에는 좀 많이 부담감도 크시고 좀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는 모습들이 보여지세요. 그렇다고 내가 누군가를 정말 끝까지 책임지고 끌고 나가기에는 어, 아직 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는 생각들도 크시고요. 거리감도 굉장히 크게 느끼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세요. 또한 상대방분들 지금 상황적으로도 좀 복잡하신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자신이 좀 처리해야 할 문제들도 많으신 것 같고요. 음, 일단은 좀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에게 집중했으면 좋겠다. 좀 각자 잘 지내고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이 크시고요. 음, 계속 염탐들은 하고 계시네요. 염탐들 하고 계시면서 어, 내가 이걸 끝으로 정말 생각을 하고 그만두는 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계속 갈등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두 분이 헤어지셨을 당시 놓고 오셨던 마음도 크셨고 여전히 그 마음 유효하신 모습들이시고 어, 자신이 좀 어리숙하게 미성숙하게 행동하셨던 부분들도 있으시다고 보여지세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전히 <laughs> 어, 물고기 상대방분들 이번 주에 뭐 움직이실 모습들은 아니시지만 좀 계속해서 이 감정에 대해 직면하게 되고 내 마음, 내 뜻이 옳은 건지 혹은 내가 뭐 소식을 취하려고 하는 부분이 합당하고 옳은 일인지 굉장히 계속해서 좀 비교, 분석 들어가고 계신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계시네요. 음, 오늘 이집션 카드에 보여지는 열두 별자리 분들 다 좀 계속 그 감정적으로 갈등하시는 부분이 많아 보이셨어요. 그리고 좀 자신이 맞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감정 절제하시는 분들도 많으셨고요. 아마도 황소 만월, <laughs> 그쵸? 황소 만월 때문이지 않을까로 보여지시는데요. 어, 하지만 황소 만월 차 접어들고 며칠 지나시면 또 흐름 많이 바뀌어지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좀 좋지 않게 나오신 분들도 너무 상처받으시지 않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리딩 도움 드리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이집션 카드와 함께 상대방 분들 마음 짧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행복한 주말 준비 잘 하시고요. 평안한 밤 보내세요. 바이.